먹는 거 말고. 어, 냉면 하나.
냉면, 물냉면 한 개.
어.
알로에 주스. 알로에 주스. 알로에 주스. 알로에 주스.
하나면 되겠다.
알로에 주스. 알로에 주스. 알로에 주스. 알로에 주스. 알로에 주스.
불고기 두 개 하고 냉면, 물냉면 하나.
아스카스카. 알로에. 달달 상큼한 맛있는 알로에 주스. 그게 아주 엄청 맛있어진다. 알로에 주스.
물냉면 하나 요래 주면 돼요. 밥 하나. 바로 다 같이.
네. 승우야, 저거 나 아빠 먹는 거 먹자.
알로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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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로에.
밥 먹으면 밥 먹으면
알로에. 알로에. 알로에.
보고 있어. 이렇게 잘 보고 있어.
사실은 아닙니다. 알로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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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로에. 잠깐만 치워보세요.
밥 잘 먹으면 줄 거야. 다 먹게.
알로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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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로에.
쟤는 왜
광고 찍는데.
야. 알로에 주스.
아까 거기서 사이다 사주고 있어.
여기서 어떻게 먹는 거야?
주스.
아유.
다음에 만나요. 알로에 주스.
진상손님이라고.
보바바바 빠빠빠빠.